영혼이라는 껍데기 빈 공간 안에 담을 그릇 보물을 주셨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 오늘의 말씀은 질그릇 안에 담긴 보배입니다. 본문 말씀 이전에 먼저 영혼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고 본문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우리가 영혼이라는 것의 설명은 하기가 어렵습니다. 성경 말씀은 영혼 구원받는 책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설명해 볼까요? 사도 바울은 이 진리를 깨닫는 자는 결국 모든 지혜의 근본을 깨닫는 자이다 라고 했습니다. 구약에서의 영혼 개념은 생명 개념입니다. 신약에서의 보여주는 영혼의 모습은 생명, 영, 마음이며 그것을 담고 있는 그릇이 육체입니다. 예수님이 영혼을 만드셨기에 기도한 것을 예언서에서 약속하시고 예수님이 오셔서 응답하셨습니다. 다윗이 오래전에 간구하고 고백한 대로 예수님이 실행하시기 위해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칠 장 오십 절입니다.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 예수께서 다시 크게 소리 지르시고 영혼이 떠나시니라 하셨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육 절에 예수께서 큰 소리로 불러 이르시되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하고 이 말씀을 하신 후 숨지시니라. 사십팔 절입니다. 이를 구경하러 모인 무리도 그 된 일을 보고 다 가슴을 치며 돌아가고, 예수님은 제자들 외에는 일반 백성들에게는 영혼이라는 용어를 거의 사용하지 않으셨습니다. 말해도 모르니까 안 쓰신 것입니다. 그 시대 사람들은 영혼을 혼으로 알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주로 구원, 생명이라는 단어를 사용하셨으나 핵심 포커스는 영혼에 있었습니다. 이것도 주로 제자들에게만 가르쳐 주셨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땅의 일을 말하여도 너희가 믿지 아니하거든 하물며 하늘의 일을 말하면 어떻게 믿겠느냐? 하늘에서 내려온 자 곧 인자 외에는 하늘에 올라간 자가 없느니라고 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이 절에서 십삼 절 말씀이었습니다.
본문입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 칠 절에서 십 절 말씀 보겠습니다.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거꾸러뜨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이 보배는 예수 그리스도이시며 우리의 삶을 이야기합니다. 저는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다라는 귀한 말씀을 처음 들어봅니다. 누가 저에게 말씀해 주신 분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보배를 가졌다고 말씀하십니다. 그 보배가 무엇인지 말씀드리기 전에 먼저 교회는 어떤 곳입니까? 하나님의 자비를 목말라 하는 자들이 교회에 찾아옵니다. 세상에서 상처받은 사람들, 삶의 방향을 잃어버린 사람들이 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생활에 적용하다 보면 나의 삶이 회복되고 나의 인격이 회복되고 하나님 말씀 속에서 내 영혼이 회복되는 곳이 교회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의 복음을 보배란 단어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많은 사람들은 내가 예수를 믿어서 내가 구원을 받았다고 이렇게 생각하실지 모르지만 우리의 구원은 전적으로 하나님께 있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의 근거가 어디 있느냐 하면 요한복음 십오 장 십육 절 말씀입니다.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게 하고 또 너희 열매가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라고 하셨습니다. 본문 말씀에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보배는 예수님을 말합니다. 질그릇은 우리 육체를 말하는데 빈 그릇이란 뜻입니다. 빈 그릇은 없는 것입니다. 영혼으로 말하자면 죽은 영혼이란 말입니다. 질그릇이 어떤 것이냐 하면 질그릇, 질흙으로 빚어서 잿물을 입히지 않고 구운, 구운 그릇입니다. 겉면이 태석태석하고 윤기가 없고 오래 사용할 수 없는 것이 질그릇입니다. 사실 가장 귀한 보배를 값진 그릇에 담지 않고 오래 사용할 수 없는 질그릇에 담았는데 담겨져 있는 그 자체가 심히 큰 능력입니다. 그 능력이 하나님께 있다는 것입니다.
심히 큰 능력이란 무엇을 말합니까? 이 말씀은 십자가를 뜻합니다. 십자가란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셨다고 예수님의 생명을 말합니다. 이 말씀은 예수를 믿어 얻은 구원을 말하는데 그 구원이 우리에게 있지 않고 하나님께 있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육 장 육십삼 절입니다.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른 것은 영이요 생명이라고 하셨습니다. 영과 생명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은 영의 구조가 있습니다. 그 구조에는 생명, 영, 마음이 있습니다. 인간의 영혼 구조 또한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되었기 때문에 생명, 영, 마음이 있습니다. 하나님 안에 생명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안에 생명을 빛이라는 도구를 통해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생명은 하나님의 전능하신 힘이고 빛은 생명을 전달하는 통로입니다. 세상의 모든 힘, 기운, 파워는 하나님 안에 있는 생명에서 나옵니다. 하나님은 생명을 말씀에 넣어 보내십니다. 오늘 우리들에게 또한 하나님으로부터 백 퍼센트 생명이 말씀을 통해 공급됩니다. 첫 번째, 질그릇은 우리 몸을 말하는데 몸을 말하자면 우리 몸은 영혼이기 때문에 영혼에 대해서 본문은 밝히고 있습니다. 이 시간은 보배라는 산 영혼과 질그릇이라는 죽은 영혼에 대한 설명을 하고자 합니다. 영혼은 높이의 세계를 말하는데 영의 세계입니다. 육은 없습니다. 영혼이 둘로 바뀝니다. 산 영혼과 죽은 영혼입니다. 성경은 영혼은 크게 세 종류가 있습니다. 죽은 영혼, 산 영혼, 병든 영혼. 에베소서 이 장 일 절에서 삼 절입니다. 삼 절 말씀은 영혼에 대한 서론이며 결론입니다. 성경 전체에 대해서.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라고 하셨습니다. 우리는 아담이 지은 죄로 말미암아 죽은 영혼에서부터 시작합니다. 병든 영혼도 있죠. 산 영혼은 성경에서 주로 어, 세례 요한의 아버지 사가랴는 건강한 영혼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영혼은 하나인데 사람 세 사람이 필요합니다. 죽은 영혼이 있고 산 영혼이 있고 병든 영혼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표현합니다.
죽은 영혼이란 뜻은 신학 용어로 영혼이 죽은 것이지 실제는 영혼은 영원히 죽지 않으며 영원토록 살아서 활동을 하게 됩니다. 신학에서 영혼이 죽었다는 말은 영혼이 하나님의 원하시는 대로 하나님의 뜻을 받들 수 없는 상태를 죽었다는 것이고, 마귀 측면에서 보면 영혼을 영원히 살아서 마귀가 원하는 대로 순종하며 살아 있습니다. 우리 몸은 육체를 말합니다. 육체 안에 영혼이 있고 영혼 안에 생명, 영, 마음이 있습니다. 이 말씀 생소하게 들리시죠? 우리 육체 안에 오장육부가 있듯이 영혼 안에도 생명, 영, 마음이 있습니다. 육체는 영혼의 생각대로 생각하며 영혼의 요구대로 활동하는 도구입니다. 육체의 창조 목적은 영혼의 도구로 사용하기 위해 만들어졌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다음 시간에 계속 이어가겠습니다.